안녕하세요 여러분, 꺽지홀릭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분 익숙하시죠? 예, 바로 은하수 꺽지님이신데요. 오늘 은하수 꺽지님하고 스푼아트님하고 동출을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은하수 꺽지님 목소리만 듣다가 얼굴 뵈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얼굴도 잘생기셨습니다. <laughs> 은하수 꺽지님 빨리 첫 수를 하시길 기원하면서 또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은하수 꺽지님 사이즈 좋은 와, 사이즈 좋네요.
아니 이런 거, 이런 거 은하수 나오면은 아주 그냥 그냥
문경까지 멀리 오셔가지고 은하수 꺽지님께서 첫 수를 하셨습니다.
고맙다.
아하, 첫 수였습니다. 첫 수. <laughs> 아주 애기애기한 꺽지네요. 드디어 한수 올라옵니다. 아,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. <laughs> 알았어, 보내줄게. 자, 가라. 안 날라가. 나이스. 아우, 한수 했습니다, 한수. <laughs> 야, 진짜 힘들게 잡아 올렸네요. 가라.
아, 지금 오월 십오일인데 스테이를 그렇게 줘야 나오나요? 바로바로 나와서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요 녀석들이 엄청 간을 보다가 나오는 패턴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집 앞에 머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에도 쏙 빨았는데 아쉽게 웜만 쏙 빨았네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한 번만 더 나와다오. 한수 한수가 오늘은 귀하다. 한 번만 쏙 빨아다오. 한 번만. 나이스! 아, 씨알 좋네요. 자, 세 번 만에 나온 준수한 사이즈의 꺽지입니다. 아, 예쁘네요. 가라. 나이스. 오, 이 녀석은 돌 밖으로 나와서 물어준 고마운 녀석입니다. 은하수꺽지님, 스푼아트님, 좋은 분들과 함께 낚시하니까 또 그런 동출의 매력이 확실히 있네요. 이런저런 여담도 나누고 <laughs> 서로 웃으면서 낚시하니까 낚시하는 맛이 두 배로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. 나이스! 아이고, 넬룬 잡아. 아, 가라. 아, 역시나. 야, 여기는 삼월 십이일 날도 꺽지가 있었는데 지금도 꺽지가 들어있네요. 그만큼 명당인 곳입니다. 꺽지가 놀랐나요? 다시 반응 안 해주네요. 나이스! 오. <laughs> 그때는 큰 녀석이 들어있었는데 이렇게 작은 녀석이 들어있네요. 갑자기 바람이 터지네요. <laughs> 오늘 하필 은하수 꺽지님하고 스푼아트님하고 동출한 날 바람이 터지고 수온도 낮아서 꺽지도 잘 안 나오고 상황이 안 좋습니다. 그런 와중에 나와준 꺽지 잘 가라.
나이스. 아이고, 작은 녀석이 파이팅 넘치네요. 아, 오늘의 채소가 될 것 같아요. 완전 귀엽습니다. 가라. 나이스. 아하, 저쪽에도 꺽지가 들어있네요. 위치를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더 꺽지가 입질을 잘할 수 있게 위치를 변경해 봤습니다. 그렇지. 나와. 아, 물렸는데. 나와라. 바늘이라도 놔줘. 아, 입질 있었습니다. 명당인데 역시나 있는데 애들 입질이 간사하네요. 형님은 몇 수 하셨어요?
한 네 마리 했나?
아, 이십 수 하셔야 되는데. <laughs> 오, 방금 여기도 입질이 있습니다, 지금. 아, 아쉽습니다. 요 녀석 진짜 입질을 엄청 간보다해요. 물 밖에 있는 꺽지를 한 마리 포착을 했는데요. 여기 이번에 요 녀석들이 농락을 하고 있네요. 자, 꺽지 잡으러 가겠습니다. 어느 돌로 들어가는지 봤어요. 지금 한 마리가 귀하기 때문에 꺽지를 겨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돌로 들어갔거든요. 과연 나와줄지. 근처에 왔습니다. 제발 나와라. 한 마리가 귀하다. 아, 나왔는데 제대로 물지 못했어요. 아쉽습니다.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대로 물어다오. 어? 안 나오네요. 오늘 은하수 꺽지님하고 스푼아트님께서 문경까지 <laughs> 오셨는데, 아, 제가 함께한 포인트에서 별로 재미를 못 보셨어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구독자이신 김진규님께서 소개해주신 명당 포인트로 <laughs> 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죄송스러울 뻔했는데 정말 <laughs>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어, 먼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오월 십오일 일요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첫 캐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오. <laughs> 아하. 방금 꺽지가 나왔었습니다. 나이, 아하. 아하.